막차 타겠습니다. 백호찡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막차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 뜨면은 은월 줄 거야, 국회. 여기 안 들려, 여러분. 오해들 많이 하시는데 내 영상 하나 올라가긴 해요. 여기 보시면 내가 보여줄게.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나요? 들리세요? 이거, 아, 어, 들린대. 어, 뭐지? 조금 급하지 않고 이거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 지금 이제 다시는 나오기 전까지 볼 수 없는 컨텐츠입니다. 천천히 좀 깔게요. 여러분 알겠죠? 갑니다. 고! 사실 이 원더베리가 잘 떠도 자석펫이 안 뜨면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피 우리의 목표는 자석펫이기 때문에 어, 생명물 고! 자, 빠방이. 그렇지! 은은이 한 마리 들어옵니다. 은은이 한 마리. 네. 은은이 한 마리 나왔어요. 여러분. 천천히 릴렉스. 급할수록 돌아가는 말이 있죠. 돌아갈 필요 없이 우리는 뭐 직진이겠지만은
글자형 나 방금 막미래에서 돌아왔는데 형 글로리 뽑았더라.
막 미래라고 하시는데 왜 나는 망, 망이라 들리지? 제발 아니길 바랄게요. 장바라님. 고! 자, 슬라임 빠방이 졸라 나오고요. 자, 이십 개째 현재 오십만 원치면 열 피스죠. 열 세트를 돌리는 거니까 총 백 개가 되겠죠. 너무 그, 너무 지금 막 초조할 필요 없어. 근데 이렇게 초조한 거 사, 사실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야, 나올 생각을 안 한다. 고! 자, 현재 사십 개째, 아니 삼십 개째 하나죠. 아니 사십 개째 하나네. 아, 제발 좀! 자, 핑키 빠방이 떠야지! 이쯤 되면 떠야지! 자리 여기 좋아. 여기서 많은 걸 해냈어. 많은 걸 망했지만은.
나이트 이더 행운의 브금 가수.
그렇지! 동동이! 하나만 더! 여기서! 여기서 동동이! 까줘! 아이고, 까비. 천천히 좀 깔게요. 좋아, 좋아, 좋아. 이제 한 개 더 들어왔으니까. 한 마리 더 들어온 게 우리 오십 개에 두 마리. 여기서 이제 얼마나 떠주냐 중요한 거예요. 자, 이거 하나 돌리고, 눈 감고, 다섯 개 한번 갑니다, 여러분. 자, 하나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은은이를 재료로 넣으면 잘 나온답니다.
다섯. 오, 좋았어! 일단 한 마리야! 자, 이제 한 마리 떴는데 마지막에 한 마리 갔거든? 두 마리하고? 그렇지, 금금이 두 마리 나옵니다. 이 템포 유지해야 돼. 이 텐션 유지해야 돼. 하! 천천히 좀 깔게. 그렇지. 하나라 준 게 어디야? 다섯 개를 만들긴 했습니다. 자, 이걸 좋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섯 개를 좋아요, 좋아. 안 뜬 것보다지. 여기서 한 개가 뚝딱 나오냐? 한 번 더 검은색 동전! 금금이! 아이고. 자, 이 세 개 중에 한 마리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탁한다잉. 그렇지, 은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트레이아 각이냐. 자, 이렇게 돼서 일단 한 마리 채워서 여섯 마리를 충전해 놨고요. 이제 열 마리 중, 열 개 중에 하나가 떠줘야 되겠죠. 네. 열 개 중에 하나. 이게 뭐죠? 이제 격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이거 원래 안 죽는 거야? 아, 이거 헛, 아, 헛수압이구나. 뭐야? 아, 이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난 제가 몸이 뜬 줄 알았잖아, 지금. 바보 같을 때? 그냥 나에게. 이렇게 달려와! 아유! 역시 아트레이아. 가트레이가 괜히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일곱 마리 충전했고요. 이제 욕심이다. 일곱 마리 정도에서 자, 놔주면, 나와주면 좋고, 안 나와주면은 그 목표치는 달성했다는 거에 만족하고 자석펫 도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한 마리 더 넣어주면 달달하지. 고! 끄락! 아이유! 여러분, 앞으로 유에나 팬가입 빨리 한다. 팬클럽 가입하겠습니다. 유에나 역시 아이유! 달달합니다! 요거 그대로 한 번 더 들어갈까요? 들어갑니다. 우리 아이유 버프, 이지우 버프 가나요? 나비. 여덟 마리. 이거는 그냥 맘 편하게 돌려봐. 맘 편하게 스무스하게 빡! 좋아요. 프리미엄 생명의 물. 자, 생명 공급 받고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생명 공급 받았으니까. 여덟 마리 있으니까 이제 여덟 마리로 막차 한번 도전해 봅시다. 우리 여러분 이제 막차.
형 유튜브각 뽑으려고 그냥 흑우연기 하는 거지. 그렇지.
오십만 원을 유튜버 뽑는다 해서 조회수 오십만 못 나와요. <laughs> 아니, 어? 힘들어요. 첫 번째 도전입니다. 금은동 가보겠습니다. 은은이 첫 번째는 일단 S가 뜨거나 아니면 P가 뜹니다. 갑니다. 첫 번째 고! S. 아, 퐁퐁이. 자, 퐁퐁이 이제 시작이거든. 동동이. 아, 못 보겠다. 진짜 나 이거 백만 원께 한 번도 뜬 적이 없어갖고 대리까지 하면은 몇백만 원 쓰였을 거야. 부탁한다 진짜. 제발 제발 여러분, 여러분만 볼게요. 자, 동상 보겠어요. 크로스 들어갑니다. 제발 제발. 첫 번째 처음이 좋아라. 우리 자석펫 처음에 안 좋았다. 아, 아, 이 피씨방에서. 자, 봅니다. 삼, 둘, 하나, B! 아, D 씨발 새끼 진짜. 야, 이거는 이건 이제 준비를 해야겠다. 이거는 한번 실패했으면 제로 가자. 한번 실패하면 제로 갖고 와야지. 아, 오십억 빌려주신다. 감사합니다, 오정신국님. 됐어. 자, 오정신국 돈 빌려주신 분 앞에서 해볼게요. 돈 빌려주신 느낌에 은은이 세 마리. 은은이 간다. 첫 번째! 바로! 아, 팽팽이. 아, 나 이 새끼 존나 싫어하는데. 팽팽이가 진짜 안 좋은 기억 있던 새끼라서. 고! 빠르고! 아, 팽팽이, 팽팽이, 팽팽이 개. 이 씨발 팽팽이 잠깐만요. 팽팽이야 곧 핑핑이가 된단 말이야. 디 개새끼야 진짜. 지금이에요. 혼란을 틈타 바로 고!
Nope.
아, 세레나야. 씨발 이거 실화야? 막차 탔잖아. 막차 탄 보람이 있게끔 해주세요 제발. 제발 막차 탄 보람이 있게끔 도와주세요 여러분. 진짜 진짜 염원을 좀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원기 형님, 킹기 형님, 제발! 개새끼야, 나가 뒤지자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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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님, 아, 컬러님,
큰 그림 기모띠.
아, 있으실까요? 이걸로 요거 어떠세요? 야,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야, 이거 뭘 몇 개를 올린 거야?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또라이 새끼들 이거 진짜로. 이거 옵션 이거예요, 컬러님. 이, 대치, 이, 어, 팔렸다. 어. 저 미친 것들 저 너무하네. 몇 개가 올라간 거야 저게 지금. 야야, 날강도네 진짜. 몇 개가 <laughs> 올라간 거야. 너무하네 애들 진짜. 감사합니다. 와, 동동이도 한번 써볼까? 동동이. 어, 근데 좀 모질라겠다 이거. 아, 이걸로 일단 한 마리 띄워야 돼. 야, 그냥 됐어. 한 번에 간다. 바로 가. 여지 없어. 금금이, 동동이. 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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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피해! 버터플! 드디어 한 마리! 좋아요! 이 기세 그대로 글자야. 이 기세 그대로 간다. 자, 금금이 동동이 고! Let's go 가나요? 그렇지! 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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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발 이거야! 야! 자, 막차 탄 보람 있어! 와! 와, 이제 아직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딱 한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팔아서 되겠다. 일단 한 마리를 질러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흐름 끊기긴 했는데 느낌이라면은 한 번 더 뜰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가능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모릅니다. 현재 우리 뭡니까? 뿌티포니아 빅토리가 아닌 글로리를 띄웠습니다.
글자형 빅토리도 뽑아줘.
가나요? 삼 연속 갈 수 있습니까? 그냥 나에게 달려와 두 손을 내밀어요. 아, 팽팽이다. 끝났다. 이거는. 이건 느낌 왔어. 이건 뒤진 거야. 이건 뭐 안 봐도 비디오긴 한데 어차피 크리스탈 키 딱 하나 남았고요. 거기에 S니까요. 여기서 한번 필 탔을 때 가는 거야. 팽팽이, 금금이 가는 거야. 꼭! 비! 야, 가자! 보고 있나 원기요? 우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글자 자석펫 검색해볼게요. 칠 개월 전 이거, 아 이거 같다. 이거다 이거.
천원 감사합니다.
멍이 나왔고요. 깨끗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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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배가. 아, 자기가 든다. 텐션이 저러니까 아랫집에서 올만하지.